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.
여기는 서귀포시 동홍동 레드 키위 농장입니다.
진심을 다해도 나에게 상처를 주네.
레드 키위가 나무에 주렁주렁 달렸습니다.
이 나이 먹도록 사람을 잘 모르나 보다. 사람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질 않아.
레드 키위입니다.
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, 고맙소, 늘 사랑하오.
서귀포시 동홍동 레드 키위 농장, 김성란 사장님이 운영하는 농장입니다.
술 취한 그날 밤 손등에 눈물을 떨굴 때 내 손을 감싸며 괜찮아 울어준 사람, 세상이 등져도 나라서 함께 할 거라고 등 뒤에 번지던
농장 사장님.
눈물이 참 뜨거웠소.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, 고맙소, 늘 사랑하오. 못난 나를 만나서 긴 세월 고생만 시킨 사람,
그리고 이런 키위가 이거 종류가 몇 가지 종류가 있죠?
이런 사람이라서 미안하고 아픈 사랑, 난 당신을 위해 살아가겠소.
여기 농장 하신 거죠? 키위 농장 전문가 같은 건가요?
남겨진
운전을 해갈수록 이제 조금 노하우가 생겨서 이제는 이제 뭘 알고 이제 속이 잘 익었구나 하는 걸 이제 다 알게 되더라고요.
세월도 함께 갑시다.
그래서 올해도 이제 한 5년째 단골 고객이신 분이 며칠 전 추석 전에 받아보시고 나서는,
고맙소,
요 키위 같은 경우에 지금 이 나무에서 바로 따면 바로 먹을 수 있는 건가요?
예.
아니면 후숙을 시켜서 먹어야 돼요?
아, 이거는 후숙가 있어서 바로 따면 먹을 수가 있고요. 이제 따면. 근데 이런 거 보면은 이게 아직 보면 이렇게 눈이 남아있잖아요.
늘 사랑하오.
이게 보면 붉게 다 익었어요. 붉게 다 완전히 다 익었는데 제가 요런 거 흰색으로 변해가지고 보면은 이렇게 갈색으로 이렇게 완전 갈색으로 변하면서 완전히 이 안에가 노랗게 잘 익은 거예요.
예.
그런 이제 제가 이제 경험을 하다 보니까 그걸 알게 됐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노랗게 되니까 이 속이 이게 퍼렇던 것들이 노랗게 변해가니까 여기도 갈색으로 변하면서 이제 이렇게 잘랐을 때 이렇게 속이 노랗고 이제 후숙이 이제 잘 안 되면 조금 덜 익은 거는 이렇게 좀 파랗고,
지금 이거 들고 계신 거는 다 익은 겁니까?
예, 다 익었는데 요거는 이제 조금 덜 익기는 다 익었는데 이것만큼, 예, 노랗게 된 것만큼 이제 이런 게 더 이제 후숙이 되면 더 달고 이것도 달긴 단데 이것만큼은 조금 이제 당도가 좀 떨어지겠죠.
그러면은 요런 키위를 나무에서 따면 며칠 정도 후숙을 시켜야 됩니까?
네. 그 온도차에서 약간 차이 나는데 한 7일에서 10일 정도 이제 놔둬야 되고, 이제 이거를 좀 빨리 드시고 싶다 하면은 사과나 바나나 같은 거를 이렇게 같이 놔두면 그 과일에서 에틸렌 가스가 발생하면서 같이 이게 이제 후숙이 좀 빨리 되더라고요. 빨리 됩니다.
후숙 방법은 어떻게 뭐 신문지에 쌓아두는 겁니까? 아니면 박스에?
아, 그냥 신문에 이렇게 그냥 놔두면 되고, 더 빨리 드시고 싶다 하면 비닐봉지에 넣어 같이 이렇게 묶어서 놔두면 더 빨리 되고.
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
사과와 같이 놓게 되면은 빨리 후숙이 되고, 그렇죠?
그래서 저는 이 키위가 아무래도 이제 보면 깨끗해 보이긴 하지만 이제 따는 과정에서 여기 보면 조금 먼지들이 있고 하니까 받으시면 이제 그냥 놔두시지 말고 일단 한번 세척을 해서 먼지랑 이런 거 다 씻어내고, 이게 불러지면 시기가 힘들어지니까 아예 딱 닦았을 때 받아서 이제 택배를 받으시면 받아서 이렇게 깨끗한 물에 한번 헹구고 세척해서 먼지를 다 털어난 다음에 비닐봉지에 빨리 비닐봉지에 이렇게 담아서 이제 물기가 싹 빠지면 거기서 이제 막 소량 숙성해서 냉장 보관을 하든지 아니면 이렇게 실온에서 이렇게 면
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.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.
밤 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,
말면 키위가 똑같이 안 되니까 이렇게 실온에 놔두면서 먼저 후숙되는 거를 하나씩 이제 골라서 드시면 되죠.
그러니까 후속 하면서 택배로 물건을 받게 되면 바로 먼저 후숙을 하고 또 보관하면서 이제 숙성이 되면은 드시면 좋다는 말씀이고, 또 나중에 이제 또 그 다음에 달라고 하면 가져와서 후숙 때 물건을 생산을 한다는.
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. 사랑해요, 사랑해요,
그러면 택배 주문을 받고 있나요?
날 믿고 따라준
예, 택배로 주문받고 있습니다.
택배는 몇 킬로, 몇 킬로, 몇 킬로 이렇게 나갑니까?
사람
저희 대부분 3kg로 이제 포장을 하고 있고, 5kg는 이제 소가들은 이제 가정용 그냥 용으로 이제 포장해서
고마워요, 행복합니다. 왜 이리 눈물이 나요?
3kg에 얼마입니까? 택배 포함.
이제 포함 이제 아주 왕 크기가 큰 것들은 37,000원, 34,000원, 31,000원 이렇게 나가고 있고요.
아, 크기 종류 대과, 중과, 소과.
왕특, 특대, 대과 이렇게 나가고 있고, 중소가 이제 혼합으로도 이렇게 그거는 가정용 그냥 막 드시는 분들은 이제 개수가 많은 거 이렇게 드실 분들은 또 가격을 이제
예.
밤하늘에 빛나는
5kg로 이렇게 똑같이 나가고.
3kg 택배비 포함 대과 37,000원, 34,000원, 31,000원.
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,
그러면 5kg는?
당신은
5kg 같은 경우는 지금
나의
한 80가지, 80가지 정도 들어가는 거, 그거 지금 이제 5kg에 32,000원.
영원한 사랑.
그게 더 싸네요.
네, 개수 많지만 이제 크기가 작으니까.
사랑해요,
예, 그러니까 그거 그냥 아예 그냥 숟가락으로 이렇게 잘라서 숟가락으로 이렇게 떠먹이시는 거.
사랑해요, 날 믿고 따라준 사람
그러면 뭐 맛은 뭐 대과나 소과나 뭐 맛은 다 같은 겁니까?
예, 맛은 차이가 없습니다.
고마워요,
맛은 차이가 없는데 이제
맛은
행복합니다.
잘라서 이제 먹는 많이 먹느냐 그거죠.
왜 이리 눈물이
<laughs>
그러니까 많은 양을 많이 먹고 싶다면 5kg인데 금액도 3만 대과 3kg짜리는 37,000원인데 34,000원
나요? 왜 이리 눈물이
예.
저렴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뭐 3만 원짜리도 그런 대로 괜찮겠네요.
나요?
예.
저기 5kg짜리도.
예.
예.
레드키위를 받아본 소비자들의 반응은 어때요?
소비자들의 반응이 뭐 저희 거들 이제 드셔보신 분들은 다른 데 거보다는 맛이 당도가 월등히 좋다 하고, 이제 며칠 전에도 그냥 뭐 이제 물건을 도매로 떼다가 팔려고 하시는 분들도 이제 오셨는데 와서 이 당도를 재보더니만 깜짝 놀라더라고요. 다른 데 이렇게 가봤더니 당도가 이렇게 안 나오는데 여기 제대로 나온다 하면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, 제가 다른 농장을 안 가봐서 잘 모르긴 하는데 그래서 저희 이게 당도가 그러니까 잘 나온다. 다른 인근에 이런 데서도 지금 당도가 안 나서 지금 수확을 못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
고당도 수확 비결이 있습니까?
당신이 얼마나 내게
아, 수확비교요? <laughs> 그냥 저희는 그냥 성실하게 그냥
소중한
아, 친환경적으로
<laughs>
사람인지
열심히 하다 보니까, 아,
예, 열심히 그리고 저희가 이 하우스가 제 생각에는 하우스가 다른 데보다 높거든요.
세월이 흐르고 보니
아,
예전에 얘 바나나 하우스로 하던 하우스라서 다른 데 비해서 엄청 높아요.
이제 알 것 같아요.
그러다 보니까 이게 일조량이 더 좋은 거 아닌가
당신이 얼마나 내게
예. <laughs>
그런데 저도 이제 레드키위를 여기 거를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.
필요한 사람인지
제가 그냥 뭐 하나 먹기 시작할 때는 한 박스 다 먹나 했는데 그 정도로 좋았습니다.
세월이 지나고 보니
근데 다른 이제 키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신맛이 강해서
이제 알 것 같아요.
하나, 두 개 먹으면은 별로 이제 못 먹던데 여기 이제 키위는 너무 맛있어가지고 금방 한 박스 채웠습니다.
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,
예, 앞으로도 뭐 그러면 여기 이제 택배 주문하실 분들한테 뭐 주소, 뭐 어떻게 뭐 연락처 같은 거는 알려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.
당신은 나의
저는 그냥 이게 저도 사실은 이게 제 세대를 따라갈 수가 없더라고요.
영원한 사랑. 사랑해요,
그냥 저희는 그냥 나름대로 광고나 그냥 인터넷이나 페이스북에 그냥 나름대로 그냥 저희 그냥 막 최대한 하고 그냥 저희 생활하는 것들 그냥 이렇게 올려서 놨더니만 오시는 분들이 그렇게 그냥 전화로 주시고 또 지인들이 드셨던 분들이 그냥 주시고 해서 그냥
사랑해요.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, 행복합니다. 왜 이리 눈물이 나요?
자, 그러면 여기 주문 주소, 예, 전화번호로 전화로 주문하면 되는 건가요?
주소요? 아, 전화번호를 말씀드릴게요. 예, 전화로 해서 문자로 주시면 되고 전화번호 010-2696-7475.
예, 예, 전화번호, 예. 010-2696-7475. 예, 이렇게 많은 분들이 여기 서귀포시 동홍동 레드키위 농장 김성란 사장님이 운영하는 키위를 택배 주문해서 먹어볼 수 있는 기회를 잡아봤으면 좋겠습니다.
밤하늘에 빛나는 별빛
예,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같은 나의 사랑.